안녕하십니까. 백두도사의 관상으로 보는 점쟁이 뉴스 전망대 서른아홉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십이일로 예정된 일왕 즉위식, 그러니까 일본 애들은 뭐 저 천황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뭐 저 비하해서 일본왕 일왕 즉위식이 있습니다. 우리는 뭐 문재인 대통령이 가야 되느냐, 이낙연 총리가 가야 되느냐 논란 끝에 이낙연 총리가 가는 것으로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한일 관계 악화가 문재인 대통령이 가서 아베 총리를 만나가지고 어떻게 풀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이번에도 마련하지 못한 것 같아서 안타까운 마음이 있는데, 자, 나루히토 일왕의 관상을 보면서 일본의 어떠한 이 개인적인 관상으로도 볼 수 있고 국가적인 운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거를 한번 천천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어떤 왕이 된다든지 어떤 뭐 어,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은 관상을 보나마나 그 사람들의 관상이 이미 반영이 된 지위나 부나 아, 권력 아, 이런 게 나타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사람도 딱 관상을 보면은 자기 관상에 따른 지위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미묘하게 따지는 이러한 것을 보기 때문에 관상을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천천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긍정적으로 이 사람의 관상을 딱 좋게 본 이유는 뭐냐면은 균형과 조화가 잘 맞아져 있습니다. 특히 이 코가 잘 발달되어 있고, 근데 이제 이 중요한 건 뭔, 에, 이 관골, 딱 눈에 띄는 것은 에, 코하고 관골이 보입니다. 그럼 관골은 에, 권력이라고 그랬고, 아, 코는 지위입니다. 자, 지위는 상당히 높습니다. 관골은 상당히 이 사람이 관계에 처져 있죠. 권력이 없는 겁니다. 이 사람은. 지위는 높고 권력은 없고. 자, 반대로 권력은 높고 코가 발달이 안 돼 있으면 어떻습니까? 이런 사람 전형적인 비서실장. 권력은 상당히 높은데 지위는 높지는 않습니다. 어의, 옛날로 치면 어의 이런 사람인데, 이 사람은 나타나는 게 뭐냐면 권력은 없습니다. 일본 왕, 일본 천황이라고 하는 게 무슨 권력이 이렇게 있겠습니까? 상징적인 아주 그런 태생으로 태어난 관상이 벌써 보입니다. 자, 지위는 높고 코가 잘 발달되어 있고 아주 훌륭합니다. 코도가 실는. 근데 권력은 없는 이런 관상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뭐 그래서 상식적으로 해석하는데 이게 얼굴이 나타난다는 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 관구를 보실 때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 살 속에 있는 뼈를 보는 겁니다. 그리고 높이를 보는 게 아니고 높이를 보는 가, 이, 그러니까 상, 아래의 높이를 보는 게 아니고 상하 높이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콧등 위에 이만큼쯤 있으면은 좀 그냥 평균적인 거고, 요거보다 조금 더 높아서 눈에 가까운, 눈에 가까운 관골이 있어야 되는데 이 그런 관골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실질적인 권한임, 일본도 아베 총리가 실질적인 권력을 갖고 있고 상징적인 것이 나타난 게 신기합니다. 참 타고난 관상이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사람이 이제 이십이일 날 일왕 즉위식이 있는데 지금 천구백오십, 아니, 천구백육십 년생으로, 어, 어, 나루히토 일본 왕이 천구백오십 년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천구백육십 년생으로서 우리나라 나이로 오십구 세니까, 오십구 세니까 호미, 그러니까 이쪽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쪽, 이쪽 부분, 어, 여기, 그러니까 다른 사진 한번 볼까요? 이쪽에 나와 있는 이상하게, 에, 왼쪽이 얼굴이 안 나타나 있네요. 참 어떤 사진을 한번 찾아볼까요? 왼쪽은 요게 좀 나타나네. 예, 요거를 봅시다. 왼쪽 아니다. 예, 이게 아니고 이건 아버지고, 예, 요걸 보시죠. 요걸 보시면은 이쪽 요, 요 부분, 어, 요 부분이 이제, 에, 천구백육십 년생이 올해 이제, 에, 즉위하는, 에, 관상이 나타나 있는, 에, 운입니다. 운기는, 에, 에, 양쪽 귀의 선을 먼저, 양쪽 귀, 귀가 아주, 어, 좋습니다. 왜냐면 귀가 이렇게 뒤쪽으로 좀 젖혀가면서 잘 안 보이게 되는, 이쪽 잘 안 보이지 않습니까? 물론 이 고개도 좀 잘 안 보이는 귀입니다. 아주 훌륭한 귀인데, 에, 선이 선명하고 색이 깨끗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얼굴색보다 귀의 색이, 에, 좀 옅은 게, 밝은 게, 에, 좋은 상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거의 비슷한데, 에, 색이 깨끗하고, 그 다음, 음, 이 수주가 좀 두툼해야 좋습니다. 두툼하면서 입가 쪽으로 와야 되는데 이 사람은 수주 이게 입가 쪽으로 안 온. 그러니까, 어, 일본의 운이 이 사람이, 에, 국가의 운도 좀 갖고 있는 사람인데 아주 전반적으로는, 어, 좋고 뭐 자기, 에, 권력과 지위에 맞게 하게 되는데 이 귀가 두툼은 하지만은, 어, 입 쪽으로 향하지 않은 게 좀 아쉽습니다.
입 모양도 뭐 가지런하고, 어, 두께도 뭐 상하 두께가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어, 이 사람은 이 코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주도적인 생활을 하고 준두가 잘 발달되어 있고 또 코가 소비, 소비도 그렇게 많이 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낭비벽이 그런 재산을 날리거나 그런 것 같지도 않습니다. 또, 어, 관록궁과 턱이 잘 발달되어 있고 또 올해 운세도 뭐 이렇게 좋으니까 즉위를 하겠죠. 요 부분입니다. 이게 즉위하는, 어, 아주 잘, 요 부분이 홀쭉 들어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상은 그 순간에 그 사람의 지위까지 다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지금 이 사람은 지금 이렇게 이마를, 관록궁의 이마를 잘 이렇게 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이 가끔 머리를 내릴 때가 있습니다. 이 사진 한번 보시죠. 자, 이 사진을 보시면은 요런 머리, 요러고 다닐 때는 이 사람이 기운이 떨어지는 때입니다. 그래서 저희 나라로 볼 때는 어쨌든 우리나라가 지금 일본과 경제전쟁을 벌인다. 그러면 어, 올해 이십이일 날 즉위식 때 이런 머리를 하고 나오면은 우리한테 좀 어, 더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어, 뭐 아까처럼 이 이마를 까고 나온 상태에서는 우리가 어, 일본과 경제전쟁, 물론 아베와 경제전쟁을 하는 거지만은 그래도 어쨌든 상징적인 천황이니까, 일본 애들이 얘기하는 일본 왕이니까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첫째, 재물로는 좀 있다. 두 번째, 도와주는 사람은 없다. 별로. 이 도와주는 법령은 잘 발달돼, 법령도 발달돼 있고 관골, 그다음 눈썹이 있는데 다 전반적으로는 이상이 없지만은 눈썹도 이 눈보다 약합니다. 자, 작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이 사람을 도와서 자기 뜻대로 이 코가 발달된 이거를 도와주지는 못합니다. 관골도 맞고, 관골도 좀 낮다고 아까 말씀드린 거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자, 그런데 이 기색이 아주 선한 기색이 아닌, 에, 눈의 빛깔이 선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무난하게 일본의 뭐 부흥을 이끈다든지 아니면 뭐 말아먹는다든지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기색, 피부 아래에 있는 것과 안신이라고 하는 눈빛 이런 거를 보면은 뭐라 그럴까요? 세상을 압도하는 리더로서의 끌고 나가고 막 부흥시키는 그러한 기운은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어쨌든 뭐 일왕의 기운 때문에 우리나라가 힘들다든지 아니면 뭐 침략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어려움을 겪는다든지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일왕의 관상에 따른 국가의 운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전반적인 긍정적인 기운은 돋보이는 사람이지만은 관골이 낮아서 권력은 없지만은 지위는 높습니다. 장사를 했으면은 돈을 많이 벌을 상이지만은 장사도 않고 어, 국왕의 자리를 에, 지킨다고 하면은 그냥 어, 눈빛이라든지 안신이라든지 무난한 큰 나라에 영향을 줄 사람이 아닌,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일본의 왕 때문에 우리나라가 어려움을 겪는다든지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나루히토 일왕이 이십이일 날 즉위하는데 부흥 기운이 얼마나 있느냐, 그래서 우리나라에까지 영향을 미칠 건가? 미칠 것 같지 않습니다. 뭐 있으나 마나한 존재로서의 국왕, 천황으로서 일본에서 잘 먹고 잘 살 이러한 관상입니다. 자, 모두들 안심하십시오. 대한민국 국민들, 일왕의 관상 별거 아닙니다. 자, 화이팅!